안녕하세요. 태권도 국가대표 태권도 파이트클럽의 Master Moon입니다. 파나마 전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와 경찰 무도대회에 출전하는 회원님의 겨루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남자 선수가 왼발 밀어차기 속임 동작 후 왼발 붙여차기를 차고 뒤로 빠집니다. 속임 동작 후 다시 반 스텝 주고 왼발 붙여차기 빠지다 여자 선수의 왼발 돌려차기를 맞습니다. 남자 선수의 첫 번째 행위는 감점사항이며 자신도 모르게 발차기를 차고 뒤로 빠지는 습관이 있습니다.
어, 카바, 카바 지금 뺏겼어, 이 점. <laughs> 지금 이 점 뺏겼어. 카바 돼야 돼. 살살 하더라도 빠르게 탕탕.
여자 선수의 뒤차기 받아차기 후 상대를 보지 않고 도망가는 행위는 나쁜 습관입니다.
이십 초.
남자 선수가 속임 동작 후 한 걸음 나가디기 후 돌려차기 공격.
십 초. 그만. 그만.
남자 선수의 발을 들고 뻗지 않는 행위는 감점사항입니다. 남자 선수가 자신도 모르게 공격 후 뒤로 빠지며 상대의 발차기를 맞습니다. 속임 동작 후 돌개차기. 남자 선수의 동작을 살펴보면 첫 공격 혹은 모션 후 뒤로 빠지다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신도 모르게 습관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
주먹 쥐고 애슐리.
여자 선수가 거리를 좁힌 후 왼발 밀어차기 후 오른발 돌려차기를 같이 차줘야 합니다.
이십 초.
여자 선수는 한 걸음 나가듣기 전진 스텝만으로 상대와의 거리를 좁히려다 발차기 후 상대의 반격에 당합니다.
십 초.
속임 동작이 없어서 이렇게 당하고 연결 발차기가 부족합니다.
그만.
이상으로 경기 영상 분석을 마칩니다. 앞으로 저희 겨루기 경기, 전 코트디부아르 국가대표 선수 경기, 현역 선수의 경기 등 다양한 겨루기 영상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